주의! 투자자 여러분, 피해야 할 코인, 이른바 하루아침에 가장 많이 하락한 톱투 코인을 집중 분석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코인은 니어프로토콜, 엔이알입니다. 최근 스물네 시간 동안 급격한 가격 하락이 나타났는데요. 대체 무슨 악재가 터진 걸까요? 현재까지 공식적인 부정적 뉴스는 상대적으로 적지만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조정과 투자 심리 위축이 주된 요인으로 보입니다. 또한 기술적으로도 단기 매도세가 집중되며 패닉 셀을 유발했죠. 이처럼 하락세가 지속되면 언제 가격이 회복될지 투자자분들은 매우 신중해야 할 시점입니다.
두 번째는 디파이의 대표주자 컴파운드, 콤피입니다. 탈중앙화 금융시장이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가운데 콤피 역시 스물네 시간 내 큰 폭의 가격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주요 원인으로는 유동성 변수와 거버넌스 이슈, 그리고 일부 대형 투자자의 매도 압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를 통해 보았을 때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으며 기술적 반등 구간을 면밀히 분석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너무 조급하게 칼날을 잡으려다 손실이 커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절대 잡지 마십시오. 지금처럼 급락할 때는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출지, 그리고 반등이 언제 시작될지 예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엔이에이알와 컴프 모두 현재 주요 지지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 가능성을 점검 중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투자자라면 현 상황에서 리스크 관리에 집중하며 급격한 매매보다는 신중한 대응이 요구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급락장을 통해 배운 투자 전략을 공유드립니다. 무작정 추격 매수에 나서기보다는 충분한 정보 수집과 차트 분석, 그리고 시장 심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네아와 컴피 같은 핵심 코인들은 장기 전망이 밝더라도 단기 변동성에 대비한 분산 투자와 손절 원칙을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튼튼하게 지키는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